자, 상민이네 집에서 학교를 거쳐가지고 공원까지 거리는 십 킬로미터야. 그러면은 집에서부터 공원까지 가는데 학교를 중간에 학교를 거치고 공원을 이렇게 간대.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전체 거리가 몇이라고? 십이라고 그랬어. 그래서 이 전체의 거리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거리가 십 이렇게 써버려. 그래 놓고 상민이가 집에서 학교까지는 이때, 집에서 학교까지 이때 속력을 뭐라고 그랬어? 속력을 시속 사 킬로미터, 한 시간당 사 킬로미터 걷고, 학교에서 공원까지는 이때 속력은 시속 삼 킬로미터 이렇게 간다라고 그랬어.
을 간, 간다는 거죠? 네.
그랬더니 몇 시간이 걸렸다? 시간이 총 시간이 세 시간 걸렸어.
세 시간.
세 시간. 그랬을 때 다음 표를 완성해라. 집에서부터 학교까지의 거리를 뭐라고 했어? X라고 했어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를 X라고 그랬어. 학교에서, 학교에서 공원까지의 거리를 Y라고 그랬어. 그러면은 지금 집에서 학교까지 가는데, 집에서 학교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은 뭐라고 표시할 수 있어? 시간. 시간은 몇 분의 뭐다?
거, 속, 속력분의 거리.
그러면 속력은 얼마입니까? 사. 거리는 얼마고? X. 사분의 X라고 쓸 수 있다 이 말이야.
음,
그럼 학교에서부터 공원까지 가는 시간은, 걸린 시간 뭐라고 쓸 수 있어?
거속시 속력분의 거리니까 사분의 X.
이 거리를 Y라고 그랬잖아. Y라고. Y라고 그랬잖아.
사분의 Y. 삼분의 Y.
삼분의 Y 이렇게 되겠지. 표를 완성하라. 그러니까 사분의 X, 삼분의 Y 이렇게 될 거야.
끝.
표만 완성하라고 그랬으니까.